다음 세대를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국 사회는 물론 한국 교회 안에서도 이건 우리 모두의 과제인데요. 오늘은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빛가온교회 서길원 목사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최근에 성전을 지으시고 입당하셨는데 교회 이름이 빛가온교회로 바뀌었습니다.
네, 저희가 상계교회 이름으로 육십 년을 보내고 이번 새 성전 입당하면서 비전도 좀 담고 글로벌화 해야 되고 또 우리 성도들 한 마음을 좀 담아서 지역을 좀 탈피해보자.
네.
그래서 빛가온, 가온이 순수 가운데 중자거든요.
네, 가온, 빛가온.
순, 예. 그러니까 빛 되신 예수님이 중심되는 교회, 빛으로 세상에 중심되는 교회, 그런 의미로 빛가온 교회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아, 한국교회가 어렵다 어렵다 다들 말씀하고 있는데 목사님은 항상 한국교회 부흥을 지금 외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 이번에 리메이크 교회 부흥 세미나를 개최하신다고요. 언제 어떻게 하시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아, 환경과 여건의 눈으로 보면 교회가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고 예수님이 주인 되신다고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여전히 한국 교회는 부흥할 수 있고 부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천육 년도에 제게 주셨던 말씀이 한국교회 제이의 부흥이 주어진다.
네.
이를 위하여 너희 교회는 한국의 작은 교회를 좀 미자립교회 자립하는 일을 좀 해봐라.
네.
이런 음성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시작한 게 리메이크 교회 부흥 세미나인데 금년에는 이천십구 년이라 이월 십구일 날 one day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네. 아, one day 세미나.
네.
네, 네. 어, 그 이런 세미나를 진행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 텐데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으셨습니까?
그 이천육 년도가 우리 샘물교회 형제들이 아프가니스탄에 가서 순교당할 때잖아요.
아, 네, 네.
그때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기도했어요. 우리 청년들 마흔여섯 명과 함께. 근데 뜻밖의 그날 하나님이 저를 찾아오셨고 저희들에게 주신 음성이 한국교회를 이 마지막 때 제사장 교회를 쓰겠다.
네.
제사장 나라를 쓰겠다. 아니 지금 저렇게 정부도 욕을 하고 국민들이 욕을 하는데 한국교회가 됩니까? 그랬더니 아니다. 내가 하면 된다. 그러면서 너희 교회도 이 일에 동참해라. 한국교회 일으켜서 중국, 인도, 싱가포르를 복음하고 그를 통하여 무슬림을 뚫고 Back to Jerusalem, 아, 예루살렘까지 복음을 전할 텐데 제가 여쭸어요.
네.
저희 교회는 뭐예요? 하나님 그랬더니 미자립교회 자립운동하거라.
아, 미자립교회 자립운동.
나는 너에게 가르치는 능력을 줬으니 미자립교회 목회자들 격려하고 세워서 자립운동을 하거라.
네.
그거였어요.
그래, 어, 선교사를 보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왜 미자립교회인가요? 그랬더니 미자립교회 전도 대상 거의 불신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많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소기업이 돼야 국가 경제되듯 미자립교회들이 일어나야 한국교회 일어난다. 제이의 부흥이 온다. 이런 말씀 주셔서 그때부터 시작한 것이 벌써 십삼 년이 됐습니다.
그렇군요.
네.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 가운데 이 사역이 진행됐는데요. 아, 무려 십삼 년 동안 이 사역이 계속 진행되어 왔는데 그동안 이 세미나를 통해서 많은 부흥의 열매들도 나타났을 것 같은데 좀 소개해 주시죠.
어, 저희 세미나에 다녀간 목사님들이 팔천이백육십 분입니다.
네.
해마다 한 칠백 명 이상 이제 모이신 건데, 그 중에 이제 저희는 아, 그 작은 교회 목사님들, 작은 교회만 참여하는 건 아니지만 거기 참여한 미자립 교회 목사님들, 저희가 좀 이 미자립 자립운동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하고 신청서를 내시면 많기 때문에 제비 뽑기 했습니다.
네. 아, 뽑기로.
제비 뽑기 하면 아, 저희가 십일 개월 동안 제가 코칭 세미나하고 가서 컨설팅 해드리고 또 우리 교회 소그룹들이 가서 아웃리치하고 이렇게 일 년 동안 해서 작년 출석 사십 명을 자립의 기준으로 봤습니다. 제가 보기에 뭐 도시든 시골이든 작년 출석 사십이면 출석 사십 명이면 자립되지 않습니까?
예. 사십 명? 네, 네. 네, 네.
근데 정말 기적적인 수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많을 때는 저희가 팔십 개 교회 이상 섬겼거든요.
예.
요즘은 성전 건축하느라고 조금 줄이긴 했는데 그중에 사십 퍼센트, 적게는 이십 퍼센트 교회들이 자립을 해내는 거예요.
네.
불가능한 수치잖아요.
네, 아주 놀라운 일이네요. 네, 네.
요즘 십 년, 이십 년 동안 이십 명도 안 되는 교회가 일 년 만에, 십일 개월 만에 된다는, 저는 하나님이 하신다고 보고 집중해서 아주 토탈 서비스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들이 일어나고 목사님 내외가 용기를 갖게 되니까 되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저희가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자립되는 그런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음.
아, 목회자들이 서로 모여서 목회적 경험을 나누는 것은 참 중요할 텐데요. 아, 세미나에 참석하시는 목회자들이 토로하는 가장 어려운 점들이 무엇인지 이 내적 외적 어려움들이 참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뭐 지금 한국교회 외적인 어려움이야 뭐 말할 거 없지요. 뭐 가장 큰 게 무신론적 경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우리 사회가 오십육 퍼센트 이상이 이제 신이 없다고 믿는 무신론 사회에 들어갔거든요. 거기에 우리 한국교회는 대처가 좀 늦었어요.
에? 그냥 잘 되니까는 방심하다가 늦은 것 같고 사회 변화, 문화적인 변화에 대처를 하지 못하면서 한국교회가 굉장히 힘을 잃어버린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내적으로는 그런 외적인 공격 앞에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고 주님의 교회라면 주님 붙잡고 다시 근본부터 가면 되는 건데, 저는 그 세미나 오는 목사님들한테 그 말씀 많이 드려요.
네.
한국교회 어려운 거 맞다. 근데 초대교회보다는 어렵지 않지 않냐.
음.
초대교회는 예수 믿고 목회한다는 거 죽음인데 지금 그건 아니지 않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쓰신다면, 또 우리 민족을 제사장 나라로, 한국교회를 제사장 교회로 쓰신다면 한번 용기를 갖으면 되지 않겠냐. 용기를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적으로는 다시 용기를 좀 가져야 되고, 외적으로는 빨리 사회 흐름에 좀 대처하는 이런 일을 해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아, 리메이크 교회 부흥 세미나를 통해서 참석한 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노하우를 배우고 또 그것을 목회 현장에 적용해서 그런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는 건 참 고무적인데요. 어떻습니까?
어, 제가 이 이름을 리메이크라고 붙였어요.
아, 리메이크.
리메이크. 그 이유는 리메이크라고 한 말은 리모델링 개념이잖아요.
네, 다시 만든다.
음, 뼈대는 살리고 옷은 새로 입히는 거.
네.
저는 한국교회 장점이 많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예.
그 장점, 이 얼마나 한국교회는 본질적인 그런 면에 사실은 강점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
나이브한 십자가 복음, 천국 복음 이런 거 잘 세우고 새 옷을 입히면 된다. 새 옷을 어떻게 입힐 것이냐 하면서 뭐 좀 쑥스러운 얘기지만 저희 교회가 사백오십 명 출석하는 교회가 한 이천 명 출석하는 교회가 됐거든요.
네.
저기 부흥의 노하우, 새 옷을 어떻게 입혔나 하는 것을 좀 고-, 소개하고 오픈하고, 또 모시는 강사님들도 와서 너무 이론적인 얘기하지 말고 목회 프랙티컬한 실제적인 경험 method를 좀 소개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해서 저희 세미나의 특징은 practical한 겁니다.
네, 실제적인 거.
실제적입니다.
네, 네. 예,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아, 양적 부흥뿐만 아니라 영적 부흥을 꿈꾸는 시대가 되길 원하는데요. 아, 함께 기도했으면 좋을 텐데 마지막으로 우리 부흥 세미나 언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 번 더 설명해 주시죠.
네, 이월 십구일 날 이번 우리 주제는 restart입니다. 다시 뛰자입니다.
다시 뛰자.
예, 다시 뛰기 위해서는 기초가 든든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목회의 정석. 음, 그래서 최남수 목사님 모셔서 기도 목회의 정석, 그리고 주서택 목사님 모셔서 가정 목회의 정석, 그리고 대전에 문상옥 목사님이라고, 그가 청년만 이천 명 이상 모이는 교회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그 목사님 모셔서 다음 세대 목회의 정석, 제가 영성 목회의 정석, 이래서 목회의 정석을 좀 한번 타치해보자. 그래서 이 대상은 모든 목회자 부부입니다.
네.
그리고 평신도 리더 그룹들도 좋습니다. 오셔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 이천십구 년이니까 이월 십구일 저희 교회에서 one day 세미나로, 저희 교회는 아, 노원구에 있거든요.
십구 일. 네.
아, 빛가온 교회 저희 홈페이지에 치시면 등록하실 수 있고, 아, 거기 오시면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 금번 진행된 리메이크 교회 부흥 세미나를 통해 한국교회를 새롭게 깨우는 그런 기회가 되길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